그리고 통화 품질도 정말 인상적이었습니다. 마이크가 무려 네 개나 들어있는데요. 양쪽 이어폰에 각각 두 개씩 총 네 개의 마이크가 들어있어 제 목소리는 또렷하게 잡아주고 주변 소음은 자연스럽게 줄여주는 역할을 해줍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실제로 통화를 해보면
일반 저가형 이어폰과는 달리.
센스 라이트는 외부 소리를 어느 정도 차단할 수 있다는 점이 강점이더라고요.
러닝용으로 나온 이어폰답게 야외에서의 통화 품질도 굉장히 만족스러웠습니다. 자, 그리고 무선 이어폰에서 중요한 포인트, 바로 배터리죠. 센스라이트는 이어폰 단독으로 최대 여덟 시간, 케이스까지 포함해서 최대 서른두 시간까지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하루 종일 음악을 듣거나 출퇴근길, 운동할 때까지 쓴다고 해도 충전 걱정은 거의 안 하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가장 좋았던 건 고속 충전 기능이었습니다. 십 분 충전만으로도 최대 세 시간 사용이 가능해서 급하게 나가기 직전에 충전했는데도 헬스장 다녀오는데 전혀 부족함이 없었습니다. 충전 단자는 유에스비 타입 C로 구성되어 있고 케이스 무게도 굉장히 가볍고 크기도 작아서 하루 이틀 정도는 그냥 가방에 넣고 다녀도 크게 부담이 없었어요. 요약하면 배터리는 신경 안 써도 되는 수준. 이게 써보면서 느낀 결론이었습니다.